아, 뭐야? 모형 게임 뭐야? 너 어제 즐거워. 다음에 또 놀러와. 오늘 미안. 피해망상 아니야? 네 여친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이야기. 어, 넘어왔다. 다음날 방과 후. 서로 마친 난 동아시를 얼굴 비슷. 여친과 처음 만난 것도 이 사진 동아리였다. 아, 있다. 여친. 응, 어쩐지 기운 없어 보이는데? 야. 표정 왜 이러? 뭐야, 무슨 일 있어? 안녕. 기운이 없어 보이네. 그렇지 않아. 어제 그 라인 때문이야? 띠린? 뭐 메시지 확인 안 하고 넘어가는 건 나도 자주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 뭐? 응? 아, 그래, 맞아. 정말 미안해. 동아리 회식 날이잖아. 아, 그랬지? 울라프요? 뭔 소리야 이건 또. 이 동아리 발전이다. 찾아 우리들도 얼른 나가자. 동아리 들로 나갔다. 다음 장면 준비 중. <coughs> 아, 회식이다. 이거 뭐 횟집이야? 이거 뭐야? 횟집 분위기인데? 나 여친 옆에 아니 왜 여친 옆에 안 하지? 과시하지 않는다. 여친도 나 같은 마음일 게 분명해. 물어볼 것도 없겠지? 한 시간 정도 눌렀을까? 여친이 있는 쪽으로 눈 돌았는데 여친이 아닌 다른 사람 만났다. 어라, 어디 간 거지? 야, 여기 화장실 갔을 수도 있잖아. 찾아야 돼? 핸드폰으로 찾아. 핸드폰으로 찾으면 되잖아. 핸드폰으로. 뭐야? 분기면 뭐야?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남자 서편이 있든 옆에 발견했다. 여친과 동아리 선배는 몸짓 손짓을 섞여가며 즐거운 이야기가 없었다. 텐션 오른 것처럼 보이는데 눈을 왜 피해? 관계 변동. 뭐야? 이거 뭐예요? 음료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는 깜짝 놀라 말았다. 날카로운 눈빛으로 이쪽을 바라보자 나는 바로 눈을 피하고 말았다. 아니 뭐 그냥 쳐다보면 되지 뭐.
무슨 나랑 같이 이어질 싸움도 아닌데. 이제 회식도 끝을 맞이했다. 나는 언제 여친과 함께 돌아가기 위해 주변을 살펴봤다. 어래? 여친의 모습 보이지 않는다. 먼저 밖에서 기다리고 있겠지. 차가운 공기가 피부에 닿는 것이 느껴졌다. 선배 추워요. 둘이서 2차 가는 거 어때요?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야, 이 차를 보내면 안 되잖아. 장난쳐? 둘이서 2차 간다는데? 불러 세워. 어택 포인트 뭐예요, 이거? 3포인트? 지금 어디 갈 생각이야? 나를 바라보고 있어. 응, 나건 무슨 일이야? 어디 갈 생각이야? 물어봐야지. 그건 내가 할 말 어디 갈 생각이야? 응, 별로. 밖에서 나고는 기다릴 뿐인데? 개소리인데? 2차 간다며. 그걸 기다리고는 할 수 없어. 2차 간다 했잖아, 방금. 너 2차 간다 했잖아. 거짓말 치지 마. 이거 했잖아, 2차 간다고. 나 들었는데? 뭐야? 어택 포인트 3. 이렇지. 그렇게 화낼 것까지는 없잖아. 여친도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무슨 일이세요? 야, 왜 나만 나쁜 놈인데? 나는 모두 미안해. 나콘도 미안해. 내가 나쁜 거야. 아니야, 네가 선배랑. 아, 미친. 아니, 이 차를 둘이서 가면 어떡해, 미친. 뭐야, 클리어 뭐야? 아, 근데 야, 2차 간다는 건 말 안 되잖아. 둘이서. 묵묵히 여갑을 왔다. 뭐 하는 거야? 막차 끊긴다. 동아리 선배랑 이 다음에 2차 가려 했던 건 인정해. 하지만 단지 놀기 위해서가 아니라 상담하고 싶었던 것 뿐이야. 상담이라고? 무슨 상담? 그건 뭐 무리하게 묻지 않겠지만. 아니, 들어줘.
불안해 만들고 싶다니까. 나하고 이제 곧 생일이지. 아, 다음 달 내 생일이었다. 뭐야, 오늘 내 생일이잖아? <laughs> 진짜, 오늘 내 생일이었네. <laughs> 오늘 내 생일이잖아. 제가 901202거든요. 뭐야, 오늘 내 생일이야. <laughs> 졸라 웃겨. 몰랐어, 나 생일인지 모르고. <laughs> 서프라이즈 선물을 위해 서프라이즈 안 해도 됐지만 그래도 기대하고 있어줘. <laughs> 아, 저 진짜 내일 오늘 생일이에요. <laughs> 아, 깜짝이야. 어딨지? <laughs> 오늘 생일이었어. 어딨지? 민지요? 아, 이건 군대일 때 사진이고. 내 민증 어디 갔어, 이거? 이건가? 내 민증. 나 잊어버렸나?
피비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저 군대 갔을 때 사진. 잘 안 보인다, 이거 뭐. 아, 내 민증 사라졌어. 여기 이거다. 여기 있다.
우마루찡 74하트 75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지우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 생일 맞아요, 오늘. 96년 12월 2일. <laughs> 오늘 내 생일이었어. 깜짝이야. 나 생일인지도 몰랐어. 뭐야? 야, 왜 넘어가? <laughs> 아, 오늘 생일인지 몰랐어. 구할했던 모양이다. 엄청 노란한 서프라이즈 선물 계획했던 건 틀림없다. 한 달 전부터 미리 준비하려 했다니. 역시 어쩐지 나 좋아하는 모양이다. 아까 조금 무심을 했지만 어쩐지 미안한 짓 해본 것 같습니다. 야, 거짓말할 수도 있잖아. <clears throat> 응, 누구지? 아까 전 놀래켜서 미안해. 무서운 나머지 다음번에도 일정 잡아 또 놀러 가도록. 아, 왜 존댓말함? 감사합니다. 무서운 나머지 다음번에도 일정 잡아놓고 또 놀러 가도요. 어떻게 된 거지? 어젯밤에도 그렇고 누구랑 착각하고 있는 건가? 스크린 획득했다. 증거가 될지도. 오케이, 오케이. 후암. 존스 나는 핸드폰 손에 넣었다. 어? 왜? 왜 엔딩이야?
아니 뭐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엔딩임? <laughs> 아니 뭐 스타 찍었어 하면서 개소리야 이거. 어래? 여친의 모습 보이지 않는다. 밖거나 차가운 공기가 느껴졌다. 선배 추워요. 둘이서 시작하는 거 어때요? 야, 미행한다는 없냐? 야, 한번 이거 해보자. 돌아간다. 아까 이거 하니까 뭐 엔딩 뜨더라고요. 데이 2. 나 후암. 너무 오래전 세상에 졸음 쏟아지고 있다. 내일 수업 있으니까 얼른 돌아가야지. 여친 아마 선배와 누구랑 돌아갔겠지? 집으로 향했다. 응? 뭐야, 쟤 왜 쳐다본다? 무서운 놈 보소 이거. 아니 무슨 의심하거나 뭐 의심 안 하거나 뭐 계속 막 그것도요. 드디어 이틀 왔다. 아 힘들어 이거. 아 피곤해. 무조건 의심해야 돼 이거? 어제 너무 늦게까지 노는 모양이야. 졸린 눈을 비벼가며 시계를 보자. 8시 40분. 대박 늦었다. 1교시 수업인데. 학교를 향했다. 늦잠 잘 수도 있지 뭐. 상담 컨텐츠요? 이거 끝나고. 점검이라서. 어떻게든 오전 수업 마친 나는 학식을 향했다. 여친 아직 도착하지 않은 모양이다. 여친은 기본적으로 항상 나보다 빨리 식당에 온대요. 여친이 빨리. 기다리면 오겠지. 오므라이스를 뽑았다. 선배 기다려주세요. 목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간다. 여친 목소리 아니야 이거? 별로 여친이 누군가 뭐라든 상관없다. 나스로 오므라이스 건 구매하여 주문해놓고 식당을 뒤로 했다. 오므라이스 건 <laughs> 뭐야? 아 역시나. 여친은 모르는 남자 누군가 얘기를 나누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감사합니다. 이건 귀를 기울여 들어봐야지. 몰래 숨어서. 몰래 숨은 형태 두 사람이 되어 기울였다. 선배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선배 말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거. 와, 저도 파에야 엄청 좋아하는데. 파에야 팔면 좋텐데. 좀 더 선배랑 이야기하고 싶어요. 음식 얘기했나?
계속 엿들어. <clears throat> 좀 더 들어보기로 할까? 문제는 여친이 어째서 나를 두고 얘기를 우선했는지다. 저도 그거 좋아해요. 전 들어간다. 응? 위험해. 야, 이거 그냥 여친과 만나다는 없어? 아, 쫓아가면 만나면 되잖아. 왜 내가 튀어야 돼? 아, 내가 왜 도망쳐야 하냐고. 아니, 내가 당당하게 물어보면 되잖아. 선배랑 뭐 했어? 야, 이런 선택지 없어? 아니, 뭐 숨어있는 사람 이거 비겁하잖아. 식당 돌아가나. 둘 다 비겁한 거 아니야? 아씨, 뭐야. 숨어있는 게 더 더러운 것 같아. 아, 숨어있는 게 더 더러운 것 같아. <laughs> 아니, 이상해, 이거 선택지가. 그래? 무난 뭐 없고 난 어쩔 수 없이 말해서 포기하고 오후 수업을 들으러 강의실 갔다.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당당히 말하면 되잖아. 선배랑 무슨 이야기 했어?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 아니, 왜 다 도망치는 거밖에 없어, 선택지가. 나는 죄의식이 없는데. 어? 난 죄의식이 없잖아. 동아시아 들렀다. 안녕하세요. 난 동아시아 대충 둘러봤다. 어래, 그 녀석 오지 않은 건가? 여친과 같은 수업을 들었지? 그래, 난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알바로 간 게 아닌가? 알바? 점장님 손님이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거든. 여친 알바가 된 소리 처음 듣는데. To be continued.